열어버렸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시너지 앰플에 대해서 제품 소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우리 시너지 앰플을 한번 볼까요? 여기 보이시죠? 시너지 앰플, 저희 시너지 앰플은 한 개 앰플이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밑에 코어 앰플하고 위에 있는 액티브 앰플 두 가지가 위에서 탁 터뜨렸을 때 하나로 새롭게 탄생되어지는 그렇게 이제 아주 미라클한 우리 시너지 앰플입니다. 제가 화면을 좀 뒤로 갈게요. 이 자료는 그 채널 애터미에 보시면 자료가 다 있거든요. 어, 너무 많아서 제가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올, 어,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도 다 보이시죠? 그냥 전체 화면으로 안 띄워도 다 보이시죠? 저희 시너지 앰플은요, 그냥 일반 정제수가 아니고요. 이렇게 각 앰플별로 영, 일, 이, 삼이 이렇게 각각의 정말 그 앰플 효능별로 이렇게 식물, 식물을 선정해서 그 진공 저온 추출법으로 이런 방법으로 이런 방법으로 수분을 추출해서 대체수로 사용했어요. 그래서 그 성분의 효능을 최소화하고요.
음.
그리고 피부 토탈 케어 효능을 강화시켰습니다. 한번 우리 영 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훌쩍 넘어서 영 번으로 가볼게요. 영 번으로 가면 이 영 번은 Advanced Hydration이에요. 이 말 그대로 정말 최고의 수분 공급이란 뜻이에요. 이 영 번에는요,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 <laughs> 제가 시너지 앰플을 딱 처음 시작했을 때 이 영 번에 완전 반했어요. 네, 세 가지가 특징이 있어요. 세 가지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로 어떤 게 있냐면, 네, 어, 정말 아기 피부 속, 네, 아기 피부 속에만 존재하는 아비노, 아, 아미노산을 네, 조성해서요, 개발된 원료, 여기 보시면 어, 엔엠에프라고 하는 예, 그 피부 보습과 그 또 유연성 강화에 도움을 주는 이런 성분이 들어있고요. 두 번째로는 네, 여기 보시면 이 워터 뱅크 시스템과 또 오일 캡슐 다량 안정화 기술을 적용해서요. 그 수분감과 또 오일 캡슐의 윤기와 그냥 한마디로 촉촉한 윤광 피부가 연출돼요. 그래서 이 영 번을 사실 저녁에 하고 다음날 아침에 딱 깨면 정말 얼굴에서 막 광이 나요. 그래서 제가 이 영 번을 이 영, 일, 이, 삼 중에 제일 사실 좋아하거든요.
다음 세 번째, 이 영 번의 세 번째 기술은 자, 보시면 리포좀 기술을 적용해서요. 여기 성분을 보시면 베타글루칸뿐만 아니라 정말 병풀 추출물 다양하게 여덟 가지의 식물 유래를 원료로 해서 이 코어 앰플, 여기 코어 앰플이 밑에잖아요. 이 밑에 있는 성분이 이런 이, 이렇게 다양한 성분으로 어, 저희에게 정말 수분을 가득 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우리 영 번에서 이 위에 있는 탁 터트렸을 때 그 액티브 앰플에는요. 여기 보시면 말라카이드 추출물이라고 하는 수분 공급과 또 보습 장벽과 또 탄력 있는 피부를 연출하게끔 해주는 아주 주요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제가 이거 시너지 앰플을 이제 영상을 막 찾다가 보니까 그 이은영 실장님께서 큐 앤 에이식으로 답변을 해주신 게 있는데요. 재미난 질문이 있었었어요. 뭐냐면 그런 그 저희가 탁 터트리고 나면 사실은 위에 조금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면봉으로 이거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밑에 코어 앰플에 넣어서 이렇게 해도 되냐라는 질문을 누가 하셨나 봐요. 그래서 그 이은영 실장님께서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그 면봉에 묻어있는 세균이 번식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지 말라라고 하는 어, 영상이 있어서 아, 그런 분도 계시구나라는 <laughs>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그 다음에 일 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일 번은 <clears throat> 일 번은 자, 하나도 아니고요. 하나도 아니고요. 저희는요. 비타 루미너스는요. 열세 종의 멀티비타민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멜라닌 색소를 침착을 또 멀티케어로 정말 광채 피부를 구현해 주는데요. 이 저희 앱솔루트 화장품에도 있는 selective brightening, brightening code를 selective technology를 통해서 다음 화면으로 가볼게요. 여기 보면 네, 그 테크놀로지를 통해서요. 그 우리가 고민하는 그 피부 그 부위에 정말 빠르고 또 정확하게 그렇게 타겟팅 되어지는 brightening 효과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어, 저희 여기 그 일 번에요. 여기 보시면 그 위에 액티브 앰플에요. 정말 순수 비타민 C가 가득 들어있어서 딱 터뜨렸을 때 가루가 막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몰랐었는데 그 우리 영상을 보면 이렇게 한 두 시간 있다가 쓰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사실은 아침에 딱 터뜨려 놔요. 그래서 다 녹은 다음에 두 시간 돼도 사실은 좀 가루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딱 일 번 쓸 때는 아침에 탁 터뜨려서 다 녹은 다음에 저녁에 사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약간 저희가 이제 워낙 그 멀티비타민이 일 번 같은 경우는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약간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좀 겁이 날 수도 있으세요. 혹시라도 트러블이 생기지 않을까, 이제 고농축이다 보니까 그렇게 걱정하실 텐데, 이제 한 분이 영상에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 되게 민감성이래요, 그분은요. 그래서 사실 영 번을 한, 그러니까 저는 안 해봤어요. 사실 한번 해보려고요. 영 번을 저녁에 영 번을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일 번을 그 위에 레이어링 했대요. 그렇게 하니까 문제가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게 한번 써봐야겠다. 그렇게는 또 생각 안 해봤어요. 저는 워낙 그냥 전혀 이렇게 문제가 <laughs> 민감하지도 않고 그래서 그렇게 생각 안 해봤는데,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한테는 또 그렇게도 한번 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희는 정말 한 가지가 아니고요. 이렇게 열세 종의 비타민이 이렇게 다양한 예, 비타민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강력한 brightening care 효과가 있으니까 저희 일 번은 아침에 쓰지 말라고 하잖아요. 밤에 쓰세요. 밤에만 쓰시고요. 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반짝반짝한 얼굴이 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다음 거 보면 저희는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멀티비타민이다. 그래서 네, 굉장히 효과가 우수하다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사, 어, 우리 그 다음 넘어가 볼까요? 짜잔, 이십사 케이 골드입니다. 저희 거 완전 순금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 이십사 케이 골드 인퓨전에는요, 정말 놀라운 리프팅 효과랑 그 깊은 주름까지 케어해주고 또 탄탄한 피부 연출을 해주는 앰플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는 자연에서 찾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화이트 루핀꽃 추출이라고 하니까 이걸 보여드리면 좋겠다. 네, 이 네, 화이트 루핀꽃 추출물을 일곱 종의 단백질 구성 성분인 펩타이드가 영양과 리프팅에, 어, 리프팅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뿐만이 아니라요, 정말 피부결과 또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주고요. 한국에는 이런 게 있대요. 이렇게 금, 금으로 하는 팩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저희 거는 완전히 집에서 할 수 있는 정말 비싼 관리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케이는 저희 이, 이 이십사 케이 골드 인퓨전은요, 쫀쫀 탱탱 앰플입니다. 그 이름을 <laughs> 말하자면. 또 이 안에는요, 어, 어, 엄청 비싼 성분 들어있잖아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포도주 백육십팔 리터에서 단 일 킬로그램만 얻어지는 정말 귀한 성분 이게 들어있잖아요. 이게 뭐 건강식품으로도 나올 만큼 되게 항산화에 되게 탁월하다고 하는데, 예, 이렇게 귀한 성분이 저희 이십사 케이 골드 인퓨전에 들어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자, 마지막에 Miracle Rejuvenating인데요. 음, 이거는 이 유리병 안에, 이 밑에 코어 앰플의 유리병 안에 들어있는 게 정말 기적 같은 그 유효한 성분이 들어있대요. 여기에 정말 derma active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안티에이징 앰플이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장영실상을 수상했던 기술 중에 그 화상 환자들에게 피부 재생 연구에 쓰이던 이, 이, 에고, 네, 여기 이지에프, 네, 이지에프 성분 함유한 올마이트 성분이 네, 들어있어서요. 그 문제가 있는 피부에 스스로 찾아가 직접 영향을 주는 전달 기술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이 마지막 그 Miracle Rejuvenating은요, 음, 피부 자연 보습, 네, 그리고 눈가 주름. 여기 그림 보이시죠? Before와 애프터 보시면 눈가 주름, 그다음 피부 탄력, 리프팅, 보습, 어, 피부 치밀도까지 개선이 돼서 어떤 얼굴이 되냐면요, 여러분, 동안, <laughs> 우리 모두가 원하는 동안 피부가 <laughs> 되는 것입니다. 네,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이고요. 아, 네, stop sharing 할게요. 저희 시너지 앰플 다 쓰셨죠? 다 쓰셨, 써 보셨죠?
네.
그, 그 testimony 혹시 하실 수 있으신 분 계신가요?
어,
한 명 있어요.
네. <laughs> 누구죠?
제니 사장님.
연락 왔어요. 시너지 앰플 쓰고 너무 반해서 미치겠다고. 제니 언니.
어, 제니 사장님 준비되셨나요?
네.
음소거 하시고, 예, 소리가 안 들려요.
아, 맨날 음소거 까먹어요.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제니고요. 어, 예전에는 세라 팀장님이 어, 나갔다.
아, 있는데?
아, 예전에는 세라 팀장님이 아, 언니 testimony 해, 해, 해야 해. 그래서 의무적으로 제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번에는 제가 어제 럭키센터에 가서 세라 팀장님을 만났는데, 아, 내가 요번에는 이 시너지 앰플하고 부스터를 testimony 하겠다 자진해서 내가 얘기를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오늘 제가 이 testimony를 안 하면 왠지 후회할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 뭐 그런 거. 어, 그래서 제가 이제 하게 됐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할 제품은 시너지 앰플과 부스터인데요. 저는 솔직히 애터미 스킨케어를 오래 쓰긴 했지만 이 시너지 앰플하고 부스터 사용하는 건 지금 세 번째예요. 구입을 안 해가지고 제가 안 써봤거든요. 근데 첫날에, 첫날에 사서 구입, 구입을 해서 첫날 썼는데 그때는 뭐 그다지 어머 엄청 좋다 그런 느낌은 제가 못 받았어요. 근데 두 번째도 아쉬워서 두 번째 날 또 해봤겠죠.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어, 필링 젤하고 그 다음에 peel off 마스크 팩을 한 뒤에 팩을, 팩을 떼고 그 다음에 이제 영 번, 시너지 앰플 영 번을 듬뿍 발랐어요. 왜냐면 이거 하나에 일주일을 써야 되기 때문에 굳이 아끼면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듬뿍 발라, 촉촉하게 발라서 이제 마사지를 했어요. 부스터로 마사지를 했는데, 어, 부스터를 마사지를 하고 나면 왜 이렇게 남잖아요, 그 에센스가. 그럼 이제 손으로 톡톡톡톡톡 두드렸는데 그게 두드리는 순간 너무 피부가 너무 정말 쫀득쫀득하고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제가 마음에 드는 거예요. 정말 너무 쫀득쫀득해.
음.
그래서 어머 이상하다. 내가 왜 이런 거를 이제 썼을까 하는 후회감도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걸 마무리하고 잤겠죠. 잠을 잤겠죠. 근데 자면서도 어, 내 피부가 아직도 쫀득쫀득할까 한 세 번 정도 만진 것 같아. 잠결에도 어, 정말 너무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이렇게 만졌어. 그랬더니 아직 쫀득한 게 남아있더라고. 근데 아침이 됐는데 아침이 됐는데 딱 거, 아, 아, 아침 되기 전에 이제 거울을 봤겠죠. 다 마무리하고. 근데 거울을 제가 저도 처음이에요. 거울을 뗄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얼굴에 대해서 너무 마음, 만족스러운 거야. 그래서 거울을 계속 봐서 자기 전까지. 그래, 그러니까 잠들면서도 막 얼굴을 만졌겠죠. 그러고서 아침이 됐어. 아침이 됐는데 그때도 이제 일어나자마자 눈 뜨고 아침 거울을 봤죠. 그랬더니 피부가 정말 현강 팀장님이 얘기한 것처럼 너무 광채가 나면서 그때까지도 얼굴이 쫀득쫀득한 거예요. 어, 그래서 너무 이 시너지 앰플에 대해서 만족을 너무 많이 했고요. 그리고 화장도 저는 화장을 매일 하는 편인데 화장도 엄청 잘 먹어. 어, 네, 너무너무 좋았고, 음, 그래서 지금 후회하는 게 뭐냐면 왜 시너지 앰플을 이제 썼는가 후회감이 됐고, 그리고 이걸 제가 체험한 후에 그 다음 날에 이제 제 고객한테 아, 이렇게 해서 이거 너무 좋다.
음.
그러니까 오다가, 오다가 막 들어오는 거예요. 자기도 써보겠다고. 어, 그래서 저는 정말 요즘 같으면 어, 애터미 한 게 정말 잘했다. 어, 그리고 세라 팀장님이 맨날 제가 어, 아우, 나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뭐 막, 막 이래, 막 컴플레인 뭐 자신이 없어. 그러면 되게 막 기운을 복, 이렇게 북돋아 준 게 너무 고맙고, 어, 그래서 이 시너지, 시너지 앰플은, 앰플하고 부스터는 정말 애터미에서 다른 것도 좋지만 대박난 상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솔직히 오늘 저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뒤늦게 들어왔는데 어, 정말 저는 좋다. 이렇게 좋은 화장품은 어, 애터미밖에 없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갖고 이제부터 더 열심히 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신감이 많이 생겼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다.
음.
감사합니다.